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모망입니다. 저희 고객님들께서 닭살 피부로 상담하시는 분들이 많으셔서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영상 진행은 고객님들께서 자주 하시는 질문에 답변을 드리는 큐 앤 에이 형식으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모공각화증이란? 모공각화증은 말 그대로 모공에 각질이 쌓여서 굳어진 형태입니다. 생닭의 겉껍질처럼 오돌토돌하게 융기된 형태를 말하는데요. 초기에는 그저 오돌토돌한 형태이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빨간색, 적갈색, 갈색으로 모공각화증 부위가 착색이 되고 융기 또한 더욱 도드라져 보이게 됩니다. 특이하게도 이외의 증상은 없습니다. 예를 들어 여드름처럼 염증이 생기거나 아프거나 고름이 생기지는 않는 거죠. 알레르기 반응처럼 가려움이나 열이 난다거나 하는 증상들도 없고요. 외부로 보여지는 오돌토돌함이나 착색 증상 외 별다른 특별한 증상은 없습니다. 모공각화증이 나타나는 시기는? 모공각화증이 생기는 시기는 청소년기쯤으로 십 대 중반에서 후반부터 시작돼서 대체적으로 이십 대 중후반쯤에서 차차 사라지게 됩니다. 딱 사회 초년기 시절 정도에서 없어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물론 항상 예외는 있기 때문에 십 대 초반에 나타나서 삼십 대, 사십 대가 되어도 사라지지 않는 경우도 분명히 있습니다. 모공각화증을 관리하는 방법은 오돌토돌 비누로 샤워해주시고 네이쳐퓨어크림을 샤워 후에 잘 발라주시면 됩니다. 이게 다냐고요? 네, 진짜로 이게 다입니다. 일반적인 닭살, 그리고 초기의 닭살의 경우에는 정말로 이 정도만 해주셔도 금방 없어집니다. 굳이 더 많은 돈과 시간을 들여서 따로 케어를 해줄 필요가 없어요. 각질 제거제도 사용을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런데 피부가 착색이 돼 있는 상태, 그리고 닭살이 굉장히 오래된 경우에는 관리 시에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모공각화증이 오래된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피부 상태가 건조하고 자극에 굉장히 취약합니다. 즉, 자극이 가지 않도록 관리를 해줘야 돼요. 비누로 샤워를 하되 샤워 타올이나 샤워볼 등의 목욕용품의 사용량을 줄여야 합니다. 아니면 하루는 샤워 타올을 이용해주고 하루는 손으로만 샤워를 하셔야 되고 때밀이는 당연히 하면 안 되고요. 각질 제거제의 사용은 관리 들어갈 때 처음에 한 통 정도만 쓰시는 게 좋습니다. 이것도 매일 사용하면 안 되고 일주일에 한 번, 많아봐야 두 번 정도만 사용을 해주시고 한 통 다 쓰면 이후부터는 사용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모공각화증이랑 기타 트러블이 있는 경우에는 비누의 사용량도 줄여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샤워타올 같은 목욕용품은 아예 사용을 하시면 안 되고요. 하루는 물로만 샤워해주시고 하루는 비누를 사용하되 아주 가볍게 문질러주는 선에서 샤워를 끝마쳐 주셔야 합니다. 최소한 트러블이 없어질 때까지는 샤워용품 사용은 자제하는 것이 좋고 특히 아토피가 있는 경우에는 절대로 사용하면 안 됩니다. 물론 기본적으로 건조한 피부이기 때문에 퓨어크림은 항상 충분히 발라주셔야 합니다. 각질 제거제는 왜 사용하면 안 되는지. 앞서 말했듯이 각질 제거제를 쓰고자 한다면 묵은 각질이 많이 붙어있는 경우에 한해서 모공각화증 관리를 처음 시작할 때 한 통 정도만 써주고 이후에는 비누와 로션만으로 관리하는 게 좋습니다. 그 이유는 사실 각질 제거제의 사용이 피부를 더욱 건조하게 만들고 각질의 생성을 부추기는 데 있기 때문입니다. 어떤 형태의 각질 제거제건 사용 후 당장은 피부가 매끈매끈해집니다. 각질을 제거해주기 때문이지요. 문제는 죽은 각질만 제거하는 게 아니라 살아있는 각질, 표피에 자극을 주게 되고 더 많은 각질이 생기고 더욱 건조해지고 민감해지게 되기 때문에 각질 제거제 사용을 자제해달라고 부탁드리는 겁니다. 때밀이도 하면 안 되나요? 때밀이는 각질 제거제보다 자극이 더욱 심하게 자극이 가기 때문에 모공각화증 피부에는 웬만하면 때밀이는 추천을 못 드립니다. 모공각화증은 각질 제거 그 자체보다는 각질이 자연스럽게 탈락되는 피부나 환경을 만들어주는 게 더욱 중요합니다. 제모를 하면 안 되는 이유는? 자극 중에 가장 심한 것이 제모입니다. 원래 모공각화증이 생기지 않는 체질조차 생길 수가 있습니다. 왁싱을 해야 된다면 혼자 하지 마시고 왁싱샵에 가서 전문가에게 받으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케어도 같이 받는 것이 좋습니다. 웬만하면 제모도 모공각화증이 없어진 다음에 하는 것이 좋고요. 얼마나 관리해야 없어지나요? 아무래도 피부 타입에 따라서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크게 세 가지로 말하자면 초기 닭살 피부가 한 달에서 세 달, 착색 피부가 여섯 달에서 열두 달, 그리고 착색, 민감성 트러블 이렇게 같이 있는 피부는 일 년 이상 관리를 해주셔야 합니다. 다만 모공각화증은 연속성 트러블이라 생각하셔야 되고요. 없어졌다고 그대로 관리가 끝나는 게 아니라 꾸준히 관리를 해주셔야 합니다.